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문선명 선생님의 가르침, 뭐 원리 강론이나 그 통일교의 가르침이 이제 지금은 원리 본체론이라고 그게 제일 중요시하게 여기고 있는데, 일반 사람들은 그것을 봤을 때 뭐 일반 그냥 통일 원리에 대해 뭐 기독교의 성경이나 불교의 불경처럼 일종의 교리로 여겨왔습니다. 그 때문에 뭐 통일교인을 제외한 일반 사람들은 뭐 통일 원리, 그러니까 통일교에서 가르치는 것들은 뭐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음, 일단은 그 지금까지 종교계를 비롯해서 뭐 정치, 경제, 언론계가 그 모든 세상에 있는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. 근데 그 노력을 어떤 걸 해결했지만 그거는 엄청 그 근본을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빠르게 그 문제가 더 커져왔습니다. 그런데 이 원리 본체론을 통한 책에 나와 있는 그 사상은 바로 문선명 선생님께서 밝히신 건데, 그 이제 하나님 있죠. 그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어떤 사람들은 뭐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을 단지 이성적으로나 관념적으로만 알고 있고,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는데 꼭 고아가 있어요. 근데 그 고아가 내 이름이 무엇이고 내가 어디서 태어났는지 내가 누구인지 알려면 그 고아의 부모가 누구인지 알아야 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. 똑같이 우리 인간도 우리를 창조한 사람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지 우리도 왜 태어났는지, 나의 이름처럼 우리가 왜 태어났고 그런 많은 질문들을 찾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질문들을 찾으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런 질문들을 찾으면 더 행복해질 수 있어요. 왜냐면 내가 누구인지 아니까. 네, 여러분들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